안녕하세요. Nashville 장금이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말린 장록나물을 가지고 나물 반찬을 하려고 해요. 오늘은 정말 귀한 손님이 친구가 온다고 해서요. 그 친구가 좋아하는 나물 반찬 위주로 오늘 음식을 하려고 하거든요. 이 말린 장록나물은 다시 삶지 않아도 됩니다. 이렇게 스테인레스나 아니면 유리 그릇에 담아주고요. 여기에 뜨거운 물을 부어서 그냥 불려주면 됩니다. 물을 끓였는데요. 이 끓인 물을 이렇게 잠길 정도로 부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말린 장록나물을 뜨거운 물에 그냥 이렇게 담가주면요. 데쳐져 말렸던 이 줄기가 아주 부들부들 부드러워져요. 이 나물을 삶게 되면 너무 물러지기 때문에요. 쫄깃한 그런 어떤 나물의 씹히는 식감을 위해서 삶지 않고 이렇게 뜨거운 물에 불려주겠습니다. 이 불린 장록이요. 이렇게 보면 부들부들하게 쫄깃쫄깃하면서도 부들부들하게 다 불었거든요. 이 그러면 얘를 건져서 물기를 아주 꼭 짜주면 됩니다. 그런데요, 물기를 또 너무 꼭 짜지 말고요. 나물 반찬은 좀 부드럽게 수분이 있어야지 맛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요 정도 물기가 조금 있는 정도로만 짜주었습니다. 어, 불린 장록을요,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꼭 짜주었습니다. 그런 다음에요, 길이가 기니까 한 번씩 썰어 주겠습니다. 또 너무 잘면 또 그러니까 요렇게 요 정도만 해서 썰은 다음에요, 볼에다가 넣어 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장록나물을 볼에다가 담아서 뭉쳐져 있는 것들은 이렇게 흔들어서 풀어주겠어요. 이 말린 장록나물 요리해 놓으면요, 정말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이 장록나물이 생으로 먹으면 어, 조금 독이 있어서 아린 맛이 있는데, 이렇게 말려가지고 이 나물 반찬을 하면 고기보다도 훨씬 더 맛이 있답니다. 이렇게 해서 다 풀어서 재료를 준비를 했고요. 파를 썰어 줄 텐데요. 이 파의 이파리 부분은 썰어서 다른데 오늘 닭해장 끓이는데 요거는 넣고, 대파 줄기에 대파가 길어서 한 절반 정도만, 요 정도만 초록색도 들어가게 해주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요, 반으로 갈라주고요. 이렇게 송송 썰어 주었습니다. 여기에다가 다진 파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다진 마늘 한 스푼 넣어주고요. 들기름 한 큰술 넣어주었습니다. 그리고 볶은 통깨 갈아서 넣어주었고요. 간장가루 한 큰술 넣어주었습니다. 만약에 간장가루가 없으신 경우에는요, 국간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소금 한 꼬집 정도 넣어주었습니다. 그리고 들깨가루 한 큰술 넣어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 나물을 양념이 골고루 배이도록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이 자체만으로도 너무 맛있게 느껴지지 않나요? 준비된 웍에 오일을 아주 조금만 두르고요. 묻혀놓은 나물 양념을 넣어줍니다. 다 익은 거기 때문에요. 그냥 살짝만 볶아주면 됩니다. 살짝 볶아주면 이 나물이 더 고소하게 되면서도 부드럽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불에 웍에서 볶아주겠습니다. 이렇게 부드럽게 볶아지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장록나물이 이 삶지 않아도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또 쫄깃거려요. 이렇게 드셔보시고 간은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해주시면 되거든요. 조금 싱거운 것 같아서 소금을 솔솔솔 조금 뿌려줘서 한 꼬집 정도 뿌려주었습니다. 음, 엄청 고소하고 부드러워요. 그리고 나물볶음은 짜지 않게 해주셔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요, 여기에 고소한 참기름을 조금 넣어주었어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시면 나물볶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너무 간단하죠? 부드러우면서도 고소하고 맛있는 말린 장록나물 무침을 완성하였습니다.